안녕하세요. 피브로한의원 분당점 이정아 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한의원에서 탈모 치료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한의원 탈모 치료는 크게 몸 내부 치료와 두피 외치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탈모를 유발하고 가속화하는 원인을 내치를 통해서 잡고 외치를 통해서 모발이 잘 자랄 수 있는 두피 환경을 조성해 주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흔히 두피와 모발의 관계는 토양과 식물의 관계로 비유를 많이 하는데요. 척박하고 영양분이 없고 퍼석퍼석한 땅에서는 식물이 깊게 뿌리 내리고 자라기가 어렵겠죠. 한의학적 탈모 치료는 이런 척박한 땅을 촉촉하고 비옥한 땅으로 가꿔줘서 모발이 잘 뿌리를 내리고 튼튼하게 자랄 수 있는 상태를 만들어주는 것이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약 치료는 크게 부신기능 회복과 두피열을 내리는 치료를 주로 하게 되고요. 그 외에 미세 혈류순환 촉진해주고 영양물질을 채워주는 역할도 부수적으로 하게 됩니다. 두피에 직접 하는 외치의 경우에는 두피 스케일링과 에이엠티에스, 갈바닉 등의 기계치료까지 있는데요. 이걸 통해서 두피 피부 자체의 염증을 가라앉히고 혈액순환을 촉진해서 두피를 건강하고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무슨 치료를 하는 게 좋을지, 어떻게 치료하는 것이 좋을지에 대해서는 의료진과의 꼼꼼한 상담을 통해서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탈모가 걱정이시라면 언제든지 저희 피브로한의원 분당점을 찾아주세요. 저희 피브로한의원 분당점은 에이케이플라자 도보 일 분 거리에서 늦은 시간까지 진료하고 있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곧 뵙겠습니다. 이상 피브로한의원 분당점 이정아 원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